실시간 급상승 검색어를 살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포털 사이트 N사에서 일 위부터 이십 위 안에 한 열다섯 개 정도가 고 설리 씨와 관련한 검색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이돌 그룹 에프엑스의 멤버였던 설리 씨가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그래서 많은 이들에게 안타까움을 사고 있습니다. 특히 이 설리 씨의 경우에, 경우는 음, 최근에 방송 프로그램에 나와서 한때 대인기피증과 공황장애를 앓았다 이렇게 고백을 하기도 했는데요. 관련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하재근 문화평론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어, 어제 이 갑작스러운 비보 때문에 연예계뿐만 아니라 대중도 좀 큰 충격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어, 검색어가 정말 무지하게 많이 올라왔었는데 현재 연예계도 그렇고요. 애도를 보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예, 굉장히 큰 충격이고, 그 설리 씨가 소속됐던 과거의 그룹이 에프엑스라는 그룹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에프엑스 그룹 멤버들하고 그 다음에 이 팀이 소속됐던 기획사가 에스엠이거든요.
예,
그래서 에스엠 소속 연예인들이 거의 지금 활동 중단 상태로 설리 씨를 애도하고 있고, 그 외에도 수많은 연예인들이 지금 애도 메시지를 올리고 있고, 뭐 드라마 제작 발표회 같은 것도 연기하고, 또 방탄소년단도 리얼리티 영상을 공개하기로 돼 있었는데 설리 씨를 애도하면서 그 공개를 연기했고, 그리고 일반 네티즌들 같은 경우에는 설리 씨를 애도하면서 지금 검색어 바꾸기 운동을 펼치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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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설리 씨와 관련해서 부정적인 검색어, 연관 검색어로 나온 것들을 다 밀어내고 좀 긍정적인 검색어로 바꿔주자, 이런 운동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아, 연관 검색어 바꾸기. 예. 어, 지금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룹 에프엑스로 활동을 했고 또 그전에는 또 연기자로도 활동을 했고 에프엑스 활동 후에도 또 연기자를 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또 해외에서도 상당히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어, 해외에도 지금 이 소식이 보도가 되고 있다면서요?
예, 해외에서 지금 다수 매체가 에이피통신이라든가 비비씨라든가 다수 매체가 이 사건을 전하고 있고, 뭐 일본 같은 경우에도 포털 사이트 메인에, 왜냐하면 이제 설리 씨하고 과거에 설리 씨가 소속됐던 에프엑스가 워낙에 유명한 한류 스타이기 때문에 좀 국제적으로 주목을 받는 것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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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특히 이제 특이할 만한 것이 해외에서 이 사건을 바라보는 시각이 이제 이 사건 자체의 충격성, 그, 그 부분도 많이 이제 보도를 하고 있는데, 또 하나가 이 사건을 통해서 한국의 어떤 악플 문화, 그것을 외신들이 지금 보도를 많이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영국의 메트로지 같은 경우에는 설리 씨가 뭐 생전에 악성 댓글로 고통받다가 뭐 팀 활동을 정지하기도 했다.
예. 예. 네. 예. 네.
그리고 영국의 더선 같은 경우에는 설리 씨가 끔찍한 온라인 괴롭힘을 당했다라는 식으로 보도했고, 그다음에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의 경우에도 까탈스러운 팬들이 케이팝 스타들에게 가하는 엄청난 압박, 그리고 정신건강을 위한 지원이 부족하다는 점, 이런 것들이 아마 이 문제로 부각될 것 같다.
예. 음. 예.
그런 식의 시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앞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음, 악플 때문에 이천십사 년에 활동을 중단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어, 지금 현재 설리 씨의 사망 원인이 정확하게 나온 것은 아니잖아요.
예, 정확하게 나오지 않았고요.
예.
어, 지금 설리 씨의 여러 가지 최근에 있었던 이 뭐 사망 원인이라든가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걸 모르는 상태에서 섣부른 추측을 하는 것은 어, 어, 경계해야 되고, 경찰은 일단은 조사를 해보겠다.
예. 예. 예.
지금 부검을 할 계획이라는 말까지 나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사망과 관련된 사실관계는 앞으로 따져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문제와 별개로 생전에 설리 씨가 그 악플로 인해서 상당히 고통을 겪었다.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요것은 또 그 사실관계하고는 별도의 문제를 우리 사회가 좀 논의할 가치가 있다라고 하면서 이게 지금 수면 위로 올라온 것인데, 그러니까 설리 씨 같은 경우에 과거에 그 공개 연애를 했었는데 그게 죄를 짓는 게 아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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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남을 해친 것도 아니고.
네.
근데 웬만한 범죄자 이상으로 사람들의 질타를 받은 거예요.
예.
그, 예, 아직도 그, 그때 그 공개 열애 때문에 지금 악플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설리 씨가 자기 개인 그 사생활 영, 사진을 개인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 이것도 범죄가 아니잖아요.
네. 예. 예.
근데 마치 무슨 범죄라도 저지른 것처럼 아주 극단적으로 설리 씨를 단죄하려는 그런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났었고, 그래서 과거에 설리 씨가 그것 때문에 뭐 활동을 중단하기도 했었고 굉장한 스트레스를 호소하기도 해서 이 설리 씨 이번에 사망 원인과는 별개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반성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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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뭐 정확하게 경찰이 이제 뭐 사망 원인을 확인하기 위해서 부검 영장을 신청한다 이런 얘기 앞서 말씀을 해주셨고, 그러나, 어, 뭐 원인이 정확하게 나온 것은 아니고 유족들도 지금 뭔가가 공개되는 것에 대한 불편함을 좀 드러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정확하게 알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그러나 이 설리 씨가 그동안, 어, 우울증을 앓아왔었다라고 하는 얘기도 나오는 걸 보면, 어, 이런 악플 문화가 영향을 좀 끼쳤던 것이 아닌가 하는, 어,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영향을 끼쳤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이번 사건을 계기로 악플 문화에 대해서는 한번 되돌아보자.
예. 예. 네네.
그게 이제 사회의 어떤 그 논의 주제가 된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도 앞으로 인터넷 실명제 다시 도입하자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그러는 것 같은데요.
예.
이 댓글 문화에 대한 좀 사회적 고민도 좀 필요해 보-, 필요한 것 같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이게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 대중이 어떤 사람을 분풀이 대상으로 찍어서 그 사람을 무슨 뭐 샌드백처럼 계속해서 마구잡이로 공격하는 이런 식의 문화가 아무렇지도 않게 지금 자행되고 있고, 그다음에 어떤 사람이 딱 이제 대상으로 찍히면 바로 신상털기라고 하는 사생활 털기로 들어가서 그 사람의 모든 것을 낱낱이 공개하고 거의 또 협박까지 하는 이런 식의 흐름들이 툭하면 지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사회가 좀 반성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대중의 어떤 공분을 일게 하는 사건들이 종종 등장하는데 그 경우에 사실 확인을 거치지 않고 일단 단죄부터 하는, 사실 확인은 나중, 나중일로 차치하고 먼저 이 사람을 뭐 몽성마리부터 하자, 이런 식의 악플, 집단적 악플 문화가 비일비재하게 나타나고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경계를 하고 반성을 해야 되는데, 근데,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댓글을 뭐 실명이라든가 이런 식의 어떤 규제 장치를 둬서 제한할 것인가, 그러면은 또 이 자유로운 공론장에서의 여론 형성 기능이 억압될 우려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조심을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악플 문화에 대한 반성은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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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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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뭐 댓글 이렇게 살짝 보면은 어, 뭐 다 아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척 보면 이건 사이즈가 나오네 하면서 그냥 단정 짓듯이 글을 올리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예.
예, 그렇습니다.
그 다른 분들은 아, 이 사람은 좀 뭔가 아는 것 같다 하고 또 받아들일 수가 있는 부분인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우리가 좀 이 글 한 줄로 어, 사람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주-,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나저나 앞서 설리 씨가 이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대형 기획사인데, 에, 오늘 그 예전에 신화, 어, 그 지금도 신화죠.
예,
어, 멤버인 김동완 씨가 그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대형 기획사도 그냥 이 소속 연예인들에게 약물 권유만 하는 것도 이거 좀 잘못된 것 같다라고 하는 글이 있었는데, 대형 기획사로서 어떤 관리는 좀 잘 되고 있는 겁니까?
예,
어떻습니까?
예, 그게 이제 항상 지적되는 문제인데 관리가 아무래도 좀 제대로 되고 있지 않은 것 같은 게 문제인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외국에는 없는 아주 특수한 시스템이 있는데 어린 친구들을 대형 기획사에서 데려다가 어렸을 때부터 그 트레이닝을 시키는 그러한 이제 시스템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 아이돌들의 경쟁력이 세계 최고로까지 올라간 거거든요.
예. 네네. 예.
뭐 춤을 춘다거나 가창력이라든가 모든 면에서 어렸을 때부터 훈련을 하니까.
예.
근데 문제는 그렇게 훈련을 하고 어렸을 때부터 이제 경쟁을 하는 것인데 그 가운데 제대로 된 사회화라든가 심리적인 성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너무 조숙하게 커가지고 바로 세상으로 나와서 또 세상으로 나오자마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는, 사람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으면 일거수일투족이 다 공개가 되고 조금만 잘못돼도 엄청난 질타를 받고 이게 굉장한 스트레스인데 이걸 제대로 풀 길도 없고 그리고 제대로 어떤 사회화라든가 심리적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스스로 이거를 잘 이 소화시키지도 못하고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그러다 보니까 심리적인 문제가 발생하고 이게 결국 약물에 손을 대는 혹은 약물에 의존하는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이 아니냐 그런 이야기가 나와서 어떻게 지금 이 어린 친구들을 그 연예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뭐 그 친구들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 학습을 해야 되겠지만 그 과정에서도 심리적인 성장이라든가 사회적인 성장까지도 충분히 이렇게 뒷받침해 줄 수 있을 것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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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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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이거는 우리나라 기획사를 비롯해서 업계의 모든 그 사람들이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가만 생각해 보면 이 기획사들이 무대 전면에 서는 부분만 관리를 할 뿐 그 무대 후면에 있는 이 소속 연예인들에 대한 관리는 잘 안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네요. 앞으로 이런 부분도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네요.
예. 예, 그 요즘에 기획사들이 물론 이제 그런 부분을 신경 쓰기 위해서 이제 뭐 정신과 상담이라든가 이런 것을 주선한다고는 하지만 이게 그 질적으로나 양적으로나 너무 미약해서 스타들이 받고 있는 스트레스에 비해서 너무 지금 미약한 수준이다.
예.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런 지적이 나오는 거죠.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하재근 문화평론가였습니다.